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9장 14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귀신이 소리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중년 남성들에게 요즘 인기 있는 TV 프로그램 중에 나는 자연인이다 라는 예능이 있지요. 거기에서 진행을 맡고 있는 개그맨 이승윤 씨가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나는 자연인이다 라는 프로그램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이 자연인들에게 늘 똑같은 질문을 했었대요. 선생님, 불편하지 않으세요? 선생님, 힘들지 않으세요? 자연인들을 만날 때마다 물어봤던 거예요. 그것도 그럴 것이 그 프로그램에 나오는 사람들 대다수가 깊은 산골 또는 시골 아주 외딴 곳에 혼자 사는 경우가 많잖아요.
가까운 동네에 동네도 없고 슈퍼도 없습니다. 차도 없어요. 오지에 가까운 곳에서 먹는 것, 씻는 것, 자는 것이 편할 리가 없지요. 그래서 만나는 자연인들마다 물어봤던 거예요. 불편하지 않냐고, 힘들지 않냐고. 그런데 어느 날 자연인 한 사람이 촬영을 하다가 이 이승윤 씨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래요. 왜 자꾸 불편하냐 물어보세요. 저는 잘 살고 있는데 자꾸 불편하지 않냐 물어보니까 저 별로 기분이 안 좋습니다. 그만 물어보세요. 아차 하는 마음이 들었지요. 그 이후부터 이승윤 씨는 질문을 바꾸었어요. 선생님, 행복하세요? 자연인으로 살면서 언제가 가장 행복했어요? 언제가 가장 좋았습니까? 행복했습니까? 그러자 재밌는 사실은 이 자연인들이 행복하다는 말 대신에 이런 말을 자주 하더래요. 좋다. 뭐가 좋으냐? 산이 좋다. 행복하세요? 물어보니까 산이 좋다 그러더래요. 물이 좋다. 공기가 참 좋다. 여기 열매가 좋고 나는 여기 사는 게 참 좋다. 여러분에게 한번 여쭙겠습니다. 여러분은 언제가 가장 행복하세요? 언제가 가장 행복했습니까? 막상 꼭 집어서 나는 언제가 가장 행복했어요? 나는 언제가 가장 행복합니다라고 말하기가 어렵잖아요. 하지만 좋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을 때에 그때가 가장 행복할 때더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가장 행복한 그리스도인일까요? 신앙생활하는 것이 좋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행복한 그리스도인이래요. 말씀으로 위로받아서 좋아요. 하나님의 은혜가 크고 감사해서 좋아요. 죽어서 천국 갈 수 있어서 좋아요. 그렇게 좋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행복한 그리스도인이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수님이 너무 좋은 사람, 그 사람이 행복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그러기에 오늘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우리 성도님들의 입에서 좋다라는 말이 많이 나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나는 예수님이 참 좋아요. 목사님도 좋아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도 참 좋아요. 우리 교회가 참 좋아. 그런 행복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합시다. 좋아하는 것이 많아지기를 바랍니다. 한 번 더 인사합시다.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언젠가 부모님이 <clears throat> 계시는 그 안동 용계에 들어갔다가 부모님 댁에 제비가 둥지를 튼 것을 본 적이 있어요. 그동안 도시에만 살았기에 가까이서 이 제비를 본 것이 처음이었지요. 의자를 놓으면 손이 닿는 높이에 어린 제비 새끼가 연신 울어대고 어미는 분주하게 먹이를 날랐습니다. 그렇게 제비를 보고 있노라니 예전에 읽었던 책이 하나 생각이 나더군요. 바로 고 이어령 선생님의 지성에서 영성으로라는 책인데 그 책에서 이런 질문을 던져요. 제비는 왜 사람 사는 집에 둥지를 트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제비를 제외한 모든 새들은 절대로 사람이 있는 곳에 둥지를 틀지 않아요. 쉬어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쉬고요. 울어도 숨어서 울어요. 그런데 왜 유독 제비라는 이 새만 사람이 사는 곳에 둥지를 트냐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렇죠? <laughs> 제비는 왜 사람이 사는 곳에 둥지를 트는 걸까? 이어령 교수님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은 천적으로부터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언제부터인지 모르지만 제비는 사람 사는 집이 안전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던 거예요. 사람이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나를 해하지 않고 내가 거기에 둥지를 틀고 내가 거기에 들어가면 내가 보호해 줄 것이라는 믿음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사람 사는 곳에 둥지를 틀면 독사, 까마귀, 독수리로부터 안전하고 내 새끼들은 하늘을 나는 날개를 얻을 것이라는 믿음이 그 속에 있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사람이 사는 집에 둥지를 틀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것도요, 그런 거예요. 둥지 트는 거예요. 마치 제비가 내가 한번 믿어봐야 쓰겠다 그렇게 결단하고 사람의 집에 들어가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믿겠다고 결단하고 믿음의 세계 안에 들어가서 둥지를 트는 것, 그리고 둥지를 틀 때에 그때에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 그것이 믿음의 세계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예수 믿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의 이야기가 다 그런 이야기 아닌가요? 히브리서 11장을 보십시오. 히브리서 11장 7절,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노아가 뭐 했다는 거예요? 세상에 둥지 안 틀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경고하심, 하나님의 말씀에 둥지를 틀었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겁니다.
히브리서 11장 8절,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어디로 가야 되는지도 몰랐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어디에 둥지를 틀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둥지를 틀었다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11장 11절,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음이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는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몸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는 그 가운데에 믿음의 둥지를 틀었던 겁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라 아들이라 칭함을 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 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였느니라. 성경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 다 하나님께 믿음의 둥지를 틀더라는 거예요. 진실한 믿음이란 여러분, 하나님이 어딘가에 살아계신다라고 믿는 게 아니에요. 진실한 믿음은 지금 내가 경험하고 있는 현실, 이 세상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 내 인생의 둥지를 트는 것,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내 삶의 둥지를 트는 것, 그게 진짜 예수 믿는 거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은 어떤 믿음 가지고 계세요? 혹시 세상에 둥지를 틀고 여전히 다른 새들처럼 언제 천적이 나를 잡아갈까? 오늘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셔야 될까? 근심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둥지를 틀어서 믿음의 둥지를 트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는 한 아이의 아버지를 만나게 됩니다. 언제부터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들에게서 이상한 증세가 나타나기 시작해요. 18절과 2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22절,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아버지가 뭘 안 해봤겠습니까? 좋다는 의사도 찾아가 보고 민간요법도 써보고 심지어는 용하다는 점쟁이도 찾아가 봤을 거예요. 하지만 상황이 전혀 나아지지 않았던 것이지요. 그러다가 어느 날 예수님의 소식을 듣고 찾아왔는데 때마침 예수님은 없고 제자들만 있어서 좀 고쳐달라고 부탁을 한 거예요. 그런데 제자들이 그 귀신 들린 아이를 위해 손을 얹고 기도하고 소리치면서 나가라고 해도 귀신이 꿈쩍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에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왜 제자들이 귀신을 못 쫓아보냈을까요? 왜 능력이 없어서 그런 걸까요? 아니요. 이미 지금 오늘 본문이 마가복음 9장이잖아요. 마가복음 6장에 예수님이 귀신 쫓아내는 권세, 권능을 주셨다라고 그렇게 증언합니다. 마가복음 6장 7절, 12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셨느니라. 이미 권능을, 능력을 주셨어요. 그런데 제자들이 왜 귀신을 쫓아보내지 못하는 건가? 아마 제자들도 궁금했겠지요. 분명히 예수님이 된다 했는데, 하면 된다 했는데 자기가 해보니까 안 되거든. 그래서 예수님에게 조용히 와가지고, 쪽팔리니까 와가지고 조용히 물어봐요. 28절 보세요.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예수님, 우리가 왜 귀신 못 쫓아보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29절에 뭐라 그러세요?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기도밖에 방법이 없다 그래요. 아니, 권능 주실 때는 언제고, 귀신 쫓아내는 권능 주셨다고 얘기할 때는 언제고, 이제 와가지고 또 갑자기 기도 외에는 방법이 없어 그러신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기도 이야기를 하셨을까? 여러분, 제비가 둥지를 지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 방에 집을 짓는 게 아니에요. 커다란 집을 갑자기 통째로 들고 와가지고 사람의 집 처마 밑에다가 턱 갖다 놓고 사는 게 아니에요. 나뭇가지를 하나하나 수고스럽게 정성스럽게 가져다가 집을 짓잖아요. 신앙의 둥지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믿음의 둥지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한 방에 지어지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분량으로 지어지는 거라는 거예요. 하루하루의 믿음의 생활 속에서 승리하는 삶으로 지어지는 것이 믿음의 둥지라는 거예요. 오늘 내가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 기도 하나가 나뭇가지가 되어서 믿음의 둥지를 만들어 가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그 믿음의 둥지가 지어졌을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난다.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던 겁니다. 이번 주 창립기념주일 설교를 준비하면서 우리 교회 연혁을 쭉 다시 한번 봤어요. 개척, 하회교회 김영준 집사와 지금 우리 교회 원로 장로님이시지만 김영준 집사와 풍천중학교 교장 김경환 집사가 교회를 개척함. 1969년 10월 5일 첫 예배를 박승팔 목사를 초빙하여 12명이 모여 드림.
그렇게 우리 교회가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수많은 목회자들이 거쳐가고 성도님들이 하나둘씩 늘어가면서 이렇게 아름다운 교회를 건축했잖아요. 하지만 또 중간중간에 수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수많은 아픔이 있었어요. 그리고 눈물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 교회는 굳건하게 서서 2022년 10월 2일 지금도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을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주어진 것은 바로 우리 교회가 하나님 말씀 안에 믿음의 둥지를 틀었기 때문에 여기 이 자리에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교회 연혁을 제가 이렇게 보면서 좀 부끄러웠어요. 왜 부끄러웠냐면 우리 교회는 이렇게 이 광덕마을에 하나님 말씀에 믿음의 둥지를 틀었는데 목사 혼자 늘 근심하고 걱정하는 그 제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교회 성도들이 점점 줄어들면 어떡하지? 교회 예산이 자꾸 줄어들면 어떡하지? 결국 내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믿음의 둥지를 틀지 못했던 것을 발견했던 겁니다. 오늘 22절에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가 하는 말을 보십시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 주시옵소서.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이게 무슨 말이에요? 못 믿겠다는 거예요. 할 수 있기는 있습니까? 지금 제자들도 지금 못했는데 예수님 할 수 있어요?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외치는 구호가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내 문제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가정 복음화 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 반드시 부흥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은 하지만 정작 내 마음속에 여전히 하실 수 있거든 이라는 전제가 붙어 있는 거 아니냐 말입니다. 지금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할 수 있거든 예수님 부흥시켜 주십시오. 하실만 하거든 내 문제 해결해 주십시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사랑하십니다. 지금 이 문제 가운데서 인도하심을 내가 믿습니다. 하나님이 내 삶을 붙잡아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믿음의 둥지를 하나님께 트는 것, 그것이 중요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23절에 예수님이 뭐라 그러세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믿음의 둥지를 트는 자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할 수 있거든 그렇게 물어보지 말고 지금 너의 신앙의 자리 속에 하나님의 말씀에 둥지를 틀어라. 그러면 능치 못할 일이 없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주님이 그 말씀을 하셨을 때에 아이의 아버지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우리 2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24절입니다. 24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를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이제 아버지도 뭐예요? 믿음의 둥지를 틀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그러니까 예수님, 예, 이제 제가 예수님께 믿음의 둥지를 틀겠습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약속하신 말씀 속에 믿음의 둥지를 틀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을 했던 겁니다. 아까 제비 이야기를 잠깐 했는데 제비 이야기를 하신 고 이어령 선생님은 오랫동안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한국 제1의 석학이라고 불리고 지성이라고 인정받았던 분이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예수를 믿게 돼요. 그리고 그 계기를 그 책에서 이렇게 언급을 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따르릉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딸이었지요. 아빠, 나 망막박리로 곧 실명하고 맹인으로 살아야 된대. 갑작스럽게 걸려온 국제전화 한 통을 받고 벼랑 끝에 선 심정이 되었습니다. 정신없이 짐을 싸고 딸을 찾아가던 그 거리에서 처음으로 기도라는 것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딸이 다시는 볼 수 없게 되는 겁니까? 어머니의 웃는 얼굴, 아버지의 미소를 보지 못하게 되는 겁니까? 이 아름다운 거리를 정녕 볼 수 없는 겁니까? 하나님 참 너무하시네요. 정말 착하고 열심히 살던 내 딸인데 왜 이렇게 모진 인생에 매를 맞아야 되는 겁니까? 왜 이혼이라는 아픔을 겪고 왜 그 딸의 첫째 아이를 데리고 가시고 왜 그 둘째도 자폐까지 주시는 겁니까? 내 딸이 위암 말기 환자 진단을 받았을 때에도 나는 하나님 당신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뭐가 아쉬워서, 위암 말기인데도 뭐가 아쉬워서 이제 시력까지도 거두어 가시려는 겁니까?
그렇게 한평생 불러보지 않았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그렇게 원망하고 원망하다가 딸을 만났습니다. 딸을 만나니까 정작 딸이 아무렇지가 않아요. 펑펑 울 줄 알았는데 오히려 환한 모습으로 아빠 교회 같이 가요. 그렇게 말하면서 작고 초라한 그 하와이의 섬 원주민 교회로 자기를 데리고 가더래요. 딸은 하루 종일 찬송을 했습니다. 기도하다가 성경 읽고 성경 읽다 또 기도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던 애비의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대체 하나님이 누구이길래 그렇게도 좋으냐 이 바보야. 딸이 겪는 모진 인생의 폭풍우, 이혼, 자식의 죽음, 장애를 겪고 있는 그 자식을 바라보는 딸, 위암의 실명이라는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 믿음의 둥지를 틀어가는 딸의 모습을 보면서 그 아버지 이어령 선생님도 그렇게 결단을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내 딸 미나가 볼 수만 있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저의 남은 인생 주님께 바치겠습니다. 제가 가진 것이라고는 글 쓰는 재주밖에 없지만 당신이 내게 주신 것, 그것을 당신을 위해 바치겠습니다. 그렇게 이어령 선생님이 하나님께 믿음의 둥지를 틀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후 정말 그 아버지의 기도대로 딸이 시력을 회복했습니다. 딸 이민아 씨는 목사로, 아버지 이어령 교수는 신앙서적으로 눈부신 복음의 전도자들이 되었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그 시련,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아픔, 고통은 어떤 것들입니까? 마치 제비가 천적을 피해 사람이 사는 집에 둥지를 짓듯이 오늘 여러분도 하나님께 믿음의 둥지를 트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처럼, 이어령 선생님처럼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십시오 라고 고백할 수 있다면, 그렇게 기도할 수 있다면 우리 주님께서는 여러분의 삶에 들어와서 친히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설교서론에 좋다 라는 말들이 많이 나오는 삶이 행복한 인생이다 말씀드렸지요. 언제 우리가 가장 좋다라는 말들이 많이 나올까요? 바로 예수님께 둥지를 틀 때 좋다라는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께 둥지를 틀지 못하니까 죽을 것 같아, 힘들다, 너무 괴롭다, 삶이 너무 고통스럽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닌가요? 내 삶에 뭔가 좀 제대로 되는 건 없지만 내가 믿나이다, 내가 하나님께 지금 믿음의 둥지를 틀고 이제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한다면 그 이후의 삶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모든 좋은 삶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목자 되시고 나를 푸른 풀밭으로 인도하시니 참 좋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얼마나 내가 좋은지 모릅니다. 그것이 시편 23편의 말씀 아닌가요? 저는 말씀이 풍성한 우리 교회가 좋고 목사님도 좋고 성도님도 참 좋습니다. 그런 고백이 여러분들의 입에 나오기를 다시 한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 믿음의 둥지를 틀게 되므로 좋다라는 고백이 늘 넘치는 우리 교회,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